초대교회 교인들의 매력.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사도행전 9장 31절. 놀랍고도 굉장한 일이다. 특별히 그 당시 초대교회가 처해 있던 상황을 고려해보면 더욱 그렇다. 그들의 지도자들은 감옥에 갇혀 있었고 성도들은 생명의 위협을 당하고 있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는 아직도 생생하게 성도들의 뇌리 속에 남아있다. 사도행전 7장 54절로 60절. 바울은 적대적인 헬라파 유대인들을 겨우 피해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 사도행전 9장 28절로 30절. 대살육은 불가피했다. 그러나 팔레스틴 지역의 교회는 평화를 누리며 갈수록 그 수가 많아졌다. 또한 그들은 당당하고 단호하고 원기왕성했다. 그들은 자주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 것을 명령받았으나 두려움 없이 그 일을 계속해 나갔다. 협박과 경고와 매질과 그 밖의 다른 박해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의 마음은 여전히 평화를 누리고 있었다. 그들의 열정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깊은 감화를 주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진정으로 기뻐했는지 상상해 보라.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의 무리는 늘어만 갔다. 괴롭고 부정적이고 경직된 긴장으로 겁에 질려 위축된 무리가 되는 대신 그들은 매력적이고 위엄 있는 모습을 유지했다. 나는 종종 초대교회의 사람들을 전염성의 매력을 가진 자들로 그려본다. 마음으로 그림을 그려볼 때마다 통찰력 있는 라인홀드 니버의 말이 기억난다. 당신은 사람들에게 의무감을 강조하면서 최소한의 기준을 가지라고 강요할 수도 있다. 그러나 가장 큰 영적 성취는 미는 것에 있지 않고 당기는 데에 있다. 사람들은 의로움이라는 매력에 끌리게 마련이다. 오늘날의 교회는 언제 이것을 배우려는가? 얼마나 더 우리는 밀고 요구하는 데에 의존해야 하는가? 어떻게 해야 그 매력을 회복할 수 있는가? 그것을 철을 깎아서 훌륭한 자석을 만들듯이 우리에게서 의를 생산하는 놀라운 은혜이다.
어쨌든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랑이 넘치는 환경과 긍정적으로 서로를 받아들이는 진정한 호소력을 가지고 있었다. 내부의 평화를 깨지 않고 많은 압박을 주지도 않았다. 그 결과는 자명한 것이었다. 성도들은 만나는 장소를 떠날 수가 없었다. 성도들의 모임은 그들 자신이 존재하는 장소였고 자기 자신이 되는 장소였으며 슬픔을 나누고 질문을 하고 필요를 인정하고 눈물을 흘리고 마음을 이야기하고 꿈을 꾸는 곳이었다. 마음을 열기에 세상에 이보다 더 편안하고 더 완벽한 장소가 그 어디에 있었겠는가. 맹인 음악작가 켄 메데아는 이러한 글을 썼다. 만일 이곳이 눈물을 이해하는 장소가 아니라면 그러면 내가 어디 가서 울겠소. 만일 이곳이 내 영이 날개를 달 수 있는 장소가 아니라면 그러면 내가 어디 가서 날겠소. 내가 얼마나 선하고 고결한지 당신에게 감명을 주기 위해 나는 다른 곳이 필요치 않소. 항상 최상의 자리에 있을 다른 곳이 나는 필요치 않소. 나는 항상 미소를 짓고 있을 다른 곳이 필요치 않소. 비록 내 감정과 맞지 않을 때라도 나는 다른 곳이 필요치 않소. 오래된 같은 상투어를 말하더라도 난 다른 곳이 필요치 않소. 모든 사람들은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아오. 그래서 만일 이곳이 나의 질문이 응답되는 곳이 아니라면 그때는 내가 어디 가서 찾겠소. 만일 이것이 내 마음의 울부짖음이 들릴 수 있는 곳이 아니라면 말해 주시오. 내가 어디 가서 말해야겠소. 미래에 언젠가 어느 역사가가 우리의 시대를 돌아보며 이렇게 기록한다면 멋진 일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대한민국 한반도 전체에 걸쳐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지니라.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이 사람들을 교회로 끌어들였다. 성품을 위한 추적이 그들을 더 굳건하게 세워주었다. 이렇게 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를 찾는다면 그것은 바로 매력이다. 적용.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는 자석과 같이 끄는 힘이 있었다. 그들이 기도할 때에는 능력이 있었다. 줄 때에는 관대함이 있었고 포옹할 때는 사랑이 있었다. 말을 할 때는 진실성이 있었고 떠날 때는 눈물이 있었다.
19세기 후에도 교회는 지속되고 있다. 과거보다 우리 성도들은 숫자가 훨씬 더 많아졌고 더 영향력이 있다. 그러나 더 나아졌다고 볼 수 있을까? 오늘 하나님의 전에서 잠시 멈추고 이에 대해 숙고해 보라. 사도행전 4장을 읽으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는 통일 한국 시대를 저희들이 내다보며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쓰임받을 준비를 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속에 그리스도로 인한 매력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